한국은 외모 지상주의가 너무 심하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냐 라는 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는 건 정말 불공평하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건 어쩔 수 없는 인간의 본성이고 인간의 본능이에요. 외모를 본다는 게 생존 메커니즘이라는 거 아세요? 외모는 단순히 성격 판단이 아니라 위험과 안전을 스캔하는 그런 생존 메커니즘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을 처음 봤을 때 외모를 보고 이 사람을 신뢰할 수 있는지 판단하는 그런 신뢰의 입구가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행동은 그 신뢰의 유지 장치가 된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솔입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가장 나의 멋있는 모습을 찾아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Pretty privilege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게 어, 외국에서 많이 사용하는 말인데 어, 사회적으로 매력적이라고 여겨지는 사람이 외모 덕분에 얻는 사회적 이점이라고 해요. 얼굴이 예쁘고 잘생기고 이런 것도 있겠죠. 분명히 있는데 만약에 내가 그렇게 예쁘지 않아. 그러면 내가 거기서 어떻게 하면은 더 예뻐질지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만약에 그걸 원하지 않는다면 이 영상 안 보셔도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사회적으로 정말 실제로 존재하는 Pretty privilege를 이용하고 싶다면 여러분들도 본인을 가꾸시면 돼요. 본인을 가꾸기 위해서 뭐 엄청난 걸 하라는 게 아니에요. 화장을 진하게 하고 명품을 입고 명품 주얼리를 차고 무조건 네일을 받아서 손톱을 깨끗이 하고 이러라는 말이 아니에요. 당연히 명품 좋죠. 명품 주얼리, 명품 옷, 명품 백 당연히 좋죠. 있으면 좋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깔끔하고 청결하고 단정된 모습, 본인을 스스로 가꾸는 모습, 정돈된 몸의 모습, 정돈된 얼굴의 모습, 정돈된 이 헤어의 모습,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사람의 외모를 봤을 때 얼마나 전, 정돈되어 있는지 또는 얼마나 본인 관리를 하고 사는지 이게 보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외모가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단순히 얼굴이 예쁘고 잘생기고 이런 게 아니라 어, 당연히 예쁘고 잘생기면 좋죠. 근데 그 외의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사람이 얼마나 규율이 있고 본인의 질서가 있고 본인의 삶을 게을리하지 않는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뭐 회사에 면접을 보러 간다던가 알바 면접을 보러 간다던가 어떻게 하고 가세요?
깔끔하고 정돈돼 보이고 좀 더 똑부러져 보이고 이렇게 꾸며서 면접복도 입고 또는 깔끔한 면접 복장으로 가잖아요. 여러분, 그거랑 같은 거예요. 면접관이 여러분을 처음 봤을 때 그 좋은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모든 다른 사람들을 만날 때도 똑같아요. 그 사람들도 무의식적으로, 나도 무의식적으로 그 사람의 외모를 보고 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겠다 라는 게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말 예를 들어서 저는 여자니까 이렇게 같이 똑같이 생긴 남자가 있어요. 한 명은 막 잘 안 씻고 지저분하고 막 맨날 숙취에 냄새가 나는 그런 남자랑 너무 깔끔하고 정돈되어 있고 면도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머리도 깔끔하게 옷도 이렇게 멋있게 입은 사람이랑 봤을 때 누구를 선택하시고 싶으세요? 그게 비즈니스 파트너든 아니면 어, 내 애인이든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여러분? 당연히 이런 깔끔하고 멋있는 남자겠죠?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모든 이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볼 때 내가 이런 좀 지저분하고 씻지도 않고 이런 나의 모습이랑 깔끔하게 전, 정돈되고 어, 이렇게 자기 관리가 되어 있는 나의 모습이랑 비즈니스 파트너든 아니면 뭐 애인이든 친구든 어떤 나의 모습과 사람들이 관계를 맺고 싶어 할까요? 당연히 이 모습이겠죠. 관리가 되어 있는 나의 모습과 관계를 맺고 싶어 하겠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생각은. 생각은 어려운 게 아닌데 생각을 하는 습관을 들여야겠죠. 나도 이런 사람을 선호하는데 그 상대방은 어떨까를 생각을 해보는 거죠. 왜냐하면 혼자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어, 정말 많은 사람들과 어, 일도 같이 하고 사회 이 커뮤니티 생활도 함께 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사소한 것들 있죠, 여러분. 손톱을 자주 깎아서 깔끔하게 정리를 한다던가 눈썹을 잘 정리를 한다던가, 여기 수염 나는 경우 많잖아요. 저도 레이저 제모를 했는데 이런 어, little things, 이렇게 외모에 가꾸기 위해서 큰 거를 하라는 게 아니라 사람이 깔끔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사소한 것들에 신경을 쓰라는 말이거든요. 그게 이런 잔털 깎는다던가 뭐 레이저 제모를 한다던가 아니면 이런 눈썹들을 깔끔하게 정리를 한다던가 또는 뭐 피부결 정리를 한다던가 피부 관리를 받는다던가 정말 사소한 것들 있죠. 이게 이 사람의 어, 첫인상이나 이런 외모의 인상을 정말 다르게 도와줍니다. 여러분, 저는 제 기분이 좋자고 외모를 꾸며요. 내 기분이 만족스럽고 내가 자신감이 넘치고 내가 기분 좋기 위해서 외모를 꾸며요. 음, 예를 들어서 제가 아침마다 카페에 가서 일을 하는데 카페 갈 때마다 어, 집 앞에 카페 가는데도 어느 정도의 화장을 하고 머리도 깔끔하게 묶거나 아니면 깔끔하게 정돈을 하고 옷도 최대한 이제 일하러 가는 것처럼 입어요. 근데 여러분, 굳이 집 앞 카페를 가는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요?
근데 그거는 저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어, 옷을 대충 입고 머리도 안 감고 뭐 세수도 안 하고 그냥 양치만 하고 이렇게 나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런 적도 있어요. <laughs> 근데 보통은 제가 최대한 꾸미고 나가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제 기분 때문이에요. 제가 나갈 때 제가 현관문을 열고 나가면서부터 제 기분이 달라요. 좀 더 가꾸고 깔끔하게 정돈을 한 상태에서 나가는 거랑 그냥 대충 모자 쓰고 세수도 안 하고 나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때 저의 기분은 완전 달라요. 그래서 저의 기분을 위해서, 제 스스로를 위해서 꾸미는 걸 합니다. 제 기분이 좋으면 외모도 더 예뻐 보이고, 어, 더 예뻐 보이면 더 기분이 좋아지고 이렇게 선순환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 기분이 좋자고 저를 꾸밉니다. 내면을 가꾸면 외모도 달라져요. 그래서 내면과 외모를 같이 갖고 가면서 시너지를 얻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사람들은 얼굴을 볼 때 신뢰감, 안정감, 호감을 매우 빠르게 판단하는데 이에 판단에 영향을 주는 건 얼굴 구조뿐만 아니라 표정의 미세한 긴장도라고 해요. 어, 그 긴장도가 이 스트레스 관리에서 오는 거겠죠? 긍정 정서가 높은 사람은 타인에게 더 매력적으로 인식이 된다고 해요. 그 이유는 표정, 반응 속도, 말투가 달라지고 외모 자체보다 외모를 사용하는 방식이 달라진다고 해요. 그래서 마음이 편안하고 마음이 안정되어 있다면 타인에게 더 매력적으로 느껴진다는 그런 논문이에요. 내면을 가꾸면 외모가 더 예뻐 보이고 외모를 더 가꾸면 내 자신감이 올라가서 내 내면도 더 강화되고 이렇게 선순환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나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주고 싶고 나 스스로에게 조금 더 안정감 있고 좀 더 타인에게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다면 외모를 가꾸면서 내면을 가꾸고 그 내면이 외모로 나오고 이런 선순환이 필요하겠죠. 저를 예를 들어 볼게요. 저도 항상 이렇게 꾸미고 관리하고 이랬었진 않았어요. 여러분, 저도 피부가 안 좋았던 시절도 있고 그렇게 운동을 많이 안 해서 몸이 그냥 평범한 몸이었던 적도 있고, 근데 여러분, 저는 제가 더 나은 방향으로 가고 싶고 매일매일을 the best version of myself로 살고 싶기 때문에 지금도 매일매일 저를 스스로 관리하려고 하고 운동함으로써 제 몸을 관리하려고 하고 음식을 좋은 걸 먹음으로써 제 모든 이런 에너지나 이런 피부, 몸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관리를 안, 하, 안 하시던 분들도 또는 하시던 분들도 조금 더 본인의 best version of yourself를 위해서 어, 가장 나를 잘 쓰는 최상의 조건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도 자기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외모라는 주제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 남과 비교해서 나를 꾸미라는 거야? 아니면 남의 시선 때문에 나를 꾸미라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니시죠? 농담이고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남과 비교해서 나를 꾸-, 더 꾸며야 되고, 어, 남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나를 더 꾸며야 되고, 첫 번째는 나예요, 나. 첫 번째로 오는 건 내 기분, 내 자신감을 주기 위해서 꾸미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내면과 내 자신감이 올라갔을 때 그때 따라오는 그 외부적인 것들은 그냥 알아서 따라오는 것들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그 내면을 가꿈으로써 외모가 좋아지고 그 외모를 가꿈으로써 내 내면이 더 강화되는 그런 선순환이 되기를 바라고, 본인을 존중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그런 모습으로 꾸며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어떻게 꾸미는지에 따라서 또 본인의 기분이 그때그때 달라질 거예요. 본인의 기분을 가장 좋게 만드는 스타일로 따라가시면 되겠죠. 그렇게 기분이 좋아지면 본인의 모습도 더 예뻐 보이고 더 멋져 보일 거예요. 나를 가장 기분 좋게 만드는 그런 스타일로 꾸며보시면 어떨까요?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본인을 꾸며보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